영월여행 핫스팟부터 쇼츠 찍기 좋은 곳까지 내 마음속에 저장. 영월드 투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영월한 여행 핫스팟부터 댄스 챌린지 트렌드까지 책임지는 영월드 투어. 네, 개그맨 이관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첫 번째 영월 핫스팟 제56회 영월 단종문화제 현장입니다. 야, 너무 좋네요. 이번에 4년 만에 대면으로 열렸다고 하니까요. 지금 막 사람들이 바글바글해요. 아, 그러잖아. 우리가 여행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댄스 챌린지가 남아있어요.
현호 씨가 추셔야 될 건 바로.
아, 이거 요즘 뭐 유행이죠. 뭐 이 마스터했습니다.
근데 단종문화제 뭔지 알고는 오신 겁니까?
네, 그러면 여러분들 기대되시죠? 함께 영월에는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단종문화제 보러 왔단다 왔다. 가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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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맛있는 냄새 코끝을 찌르네요. 하지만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부지런히 한번 이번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내 식구 어떤 관계세요? 네?
남편이고 사위 딸.
단종문화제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아, 저희는 영월 살았었고요. 매년 이렇게 잘 놀러 와요.
동네가 조용하다 생각했는데 활기차고 사람도 많고 여러 가지 시스템 잘 돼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단종문화제 가장 추천할 거.
행렬을 보는 걸 가장 추천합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그냥 놀러 다녀요.
단종문화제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평소에 뭐 다 알았으니까 해마다 하는 거니까.
다른 문화재와 다른 어떤 특색 있는 게 있을까요?
그 단종대왕이 또 비명에 가셨으니까 그런 역사도 기리고 장례식 재현하는 거 그것도 좀 보고 싶고 그래서 왔어요.
여기 또 한 무리가 옵니다. 상복을 입은 친구들. 단종문화제 어떤 일이세요?
아, 8월 둘둘 무대에서 단종문화제에 참여하기 위해서 기꺼이 쉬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네. 단종문화제가 어떤 건지 아세요?
이제 어렸을 때 돌아가신 단종님을 기리기 위해서
이렇게 5명에서 오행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단단한 우리가 종합적으로
문화재를 지키기 위해. 야, 아니 아까부터 뭐 주상전환 납시오라는데 인터뷰 가능할까요? 인터뷰? 어떤 행사인가요?
이 행사의 어떤 즐거운 분위기를 더하기 위해서 저희가 한번 이렇게 싹 돌아가지고 또 저 안에서 전통놀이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챌린지 하나만 요구해야 될까요?
예.
챌린지?
챌린지요?
챌린지 알죠? 챌린지 알죠?
자, 아니 뭘 걸고 챌린지? 거는 게 있어야지. 예, 거는 게 있어요.
마지막 이거 어서 오세요. 어이구,
자, 어서 오시오.
사람들 너무 재밌게 참여하는데, 이거 뭐 어떻게 참여, 관계자분이신가요?
네.
혼자 하는데 참여하고 싶거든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사전에 총 32팀을 받아가지고 14, 15, 16, 17시 4시간 동안 총 16팀을 이렇게 미리 받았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거 혼자 오면 참여할 수는 없는 건가요?
혼자보다는 여자친구 빨리 만드셔가지고.
여자친구 있으세요?
저도 없습니다.
<laughs>
아니, 없어요, 그냥.
와, 여러분들 이렇게 풍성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근데요, 이게 꽉 찼대요. 꽉 찼대요. 이게. 중요한 건요, 혼자 오면 안 된대요. 네. <laughs> 아, 경고! 피디님, 오늘만 제 가족 해주실래요? 이게 좀 쓸쓸하네요. 갑자기 여기 화목한 가정들을 <laughs> 보니까. 혼자 오셨나요? 아, 즉석에서 가족이 생겼습니다. 먼저 우리 형님께서 저한테 가족을 의뢰하셔가지고 일일 가족 반갑습니다. 아빠 반가워요. 시작하시죠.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왜 산역사?
최초의, 그것도 최초의 산 역사가 뭐냐면은 제1회 단종제가 열렸어요. 제가 국민학교 6학년이고 우리 아버님이 그렇게 해갖고 너무 반갑습니다. 약간 매년 옵니다, 제가 여기.
단종문화제, 단종으로 이행시 가능할까요?
단단한 마음으로 종결짓자.
종! 단단하게 종결, 단단하게 종결짓자. 어떤 걸 종결?
단종대왕 승하일로부터 기준 삼아 556년 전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종국장 체험 앞에 와 있습니다. 근데 왜 사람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이건 영월이냐? 조선시대 왕 중에서 유일하게 국장을 치르지 못한 단종의 넋을 위로하고자 이렇게 영월에서 매년 단종을 위해서 재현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장에 직접 보고 참여해 보니까요, 마음으로 와닿는 감회가 새롭습니다.
단종문화제의 하이라이트 아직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아니, 이거보다 더 대단한 게 남아있다고요? 아니, 그런 게 뭐 어디 있는데요? 예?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의 영원한 여행 핫스팟부터 댄스 챌린지 트렌드까지 책임지는 영월드 투어, 대한민국 대표 역사 문화축제인 단종문화제 함께해서 저는 마음이 더 뜨겁습니다. 그리고 오늘 추었던 지수의 꽃 댄스 챌린지 풀 영상이 궁금하시다면요, 영월군 공식 유튜브 영월군 쇼츠를 통해서 많이 많이 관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영월, 영월 넌 사랑이다. 영월에 영원해 갑니다. 진짜요. <laughs> 우리 같이 한번 즐겨봐요. 어우.